자, 이번 시간에는 삼 점 삼 곡면의 제일 기본 형식 첫 부분 삼 점 삼 점 일 접벡터 표준내적의 국소적 좌표 표현에 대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곡면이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이 곡면의 성질을 다루기 위해서 우리가 좌표 조각을 이용을 하죠. 그러면 곡면의 일부에 이런 좌표 조각이 대응이 될 겁니다. 그럼 여기에 이제 곡면의 점이 P점이면 이 좌표 조각의 P 알파점이 파이에 의해서 P 파이점이 파이에 의해서 P로 간다고 합시다. 이때 이제 여기 이쪽이 유일, 유이, 여기는 엑스일, 엑스이, 엑스삼 좌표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자, 이쪽 좌표에서 이런 좌표가 이제 이렇게 가는데, 이때 그 곡면의 점 P에서 이 곡면에 접하는 벡터, 이 곡면에 접하는 벡터들 다 모아놓은 게 이, 이 곡면의 P점에서의 접평면이 되죠. 이때 우리가 이때 이것은 티피엠이 되는데, 이것은 접평면은 이거는 이투 이 차원 유클리디안 벡터 공간과 동형이죠. 이거는 물론 이 공간에서 이거는 삼 차원 벡터 공간 안에 속해 있습니다. 이때 이제 이 접평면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그 기저를 이용하면 좋은데, 그 기저가 이 좌표곡선, 좌표곡선에 따라서 이 속도 벡터, 이게 이제 디일 파이, 여기 작용점 P는 생략을 하겠습니다.
디일 파이. 이거는 여기에서 디일, 디일은 일영 벡터죠. 작용점을 빼고 그냥 벡터 부분만 쓰겠습니다. 이 디일이 이 파이의 미분에 의해서 디일 파이로 갑니다. 그 다음에 디이, D 이거는 영일 이 벡터가 d 파이에 의해서 디이 파이로 이렇게 가면, 그러면 우리가 이 접벡터, 이 접평면 이 벡터 공간인데 이제 디일 파이와 디이 파이가 이 접평면, 이 벡터 공간 이것의 기저가 되죠. 이렇게 기저가 되는데 우리가 여기서 이 접평면에 이 두 개의 벡터가 있을 때 그 두 개의 벡터의 표준 내적을 계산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브이피, 그 다음에 더블유피 이것의 표준 내적을 계산을 하려고 그러는데, 자, 이 브이피, 더블유피가 접평면에 있습니다. 네. 브이피 이거는 이제 디일 파이와 디이 파이가 기저니까 얘는 브이일 디일피 더하기 브이이 디이피. 지금 여기서 작용점은 그냥 빼고 이렇게 디일 적죠. 그런데 여기서 아이신타인의 합규약을 쓰려면, 합규약을 쓰면 이거는 디아이 아니 브이아이 디아이 파이가 되겠죠. 더블유피는 더블유일 디일피 더하기 더블유이 디이피. 아이신타인의 합규약으로 쓰면 W, 더블유아이 디아이 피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인 실수 디일 아니 브이일 브이이 브이이 더블유일 더블유이가 이렇게 존재하죠.
자, 여기서 우리가 이 접공간은 유클리드 공간의 삼 차원 유클리드 공간의 부분집, 부분 어, 공간으로서 이렇게 속하게 되는데, 이 삼 차원 유클리드 공간에는 표준 내적이 존재하죠. 표준 내적이 존재하는데, 그러면 이때 여기서 이 브이피와 더블유피의 표준 내적을 한번 계산을 해보면, 이게 이제 V가 브이아이 디아이 파이 이 벡터의 브이아이 배고, 그 다음에 더블유아이 디아이 파이 이 벡터의 더블유아이, 아, 앞에 i를 썼으니까 여기 뒷부분 j라고 쓰면, 이렇게 쓰면 내적은 이중선형성이 있으니까 이걸 다 풀면 이 브이아이 더블유제이 이 스칼라 부분, 실수 부분을 앞으로 빠져나오고, 그러면 이제 디아이 파이 D, 어, 디제이 파이 이렇게 놓을 수가 있죠. 여기서 우리가 이 부분을 우리가 지아이제이라고 놓으면, 그러면 우리는 이제 브이아이 뭐 지아이제이 더블유제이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다시 한번 쓰면은 이제 브이피 더블유피 이거는 브이아이 지아이제이 더블유제이로 이 내적이 이렇게 표시가 되죠. 자, 이거는 뭐 자연스럽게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이 내적은 우리가 지금 이 유클리드 공간, 삼 차원 유클리드 공간에서 어, 내적을 계산을 한 겁니다. 그럼 이렇게 내적이 계산이 됐는데, 이 계산이 된 내적을 우리가 이 국소적 좌표 조각에서 표현을 하면 어떨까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앞에 그림에서 이제 그림을 여기서 다시 한번 그려보면, 자, 이 이게 파이에 의해서 뭐 이게 파이, 파이 d, 이게 d 부분이 이렇게 갔다고 합시다. 여기가 P점이 있고 이게 P, P 파이가 이제 P로 이렇게 대응을 하고, 자, 그럴 때 우리가 브이피 벡터, 이게 브이아이 디아이 파이인데 이, 이 벡터의 브이아이 배죠. 그런데 이거는 이제 파이의 P 파이점에서 이것의 미분에 의하면 이거는 어떤 벡터가 이리로 가게 되냐면 이제 브이아이 디아이 이 벡터가 이리로 가게 되죠. 여기서 여기서 이거는 이거는 브이아이, 이거는 디아이 파이 제이 디제이입니다. 여기서 여기서 J는 여기, 여기서 J는 이 삼 차원이죠. 그래서 여기서 디일은 일, 영, 영, 디이는 영, 일, 영, 디삼은 영, 영, 일. 지금 여기서는 이겁니다. 여기서는 디일은 일, 영, 디이는 영, 일이죠. 지금 이 D, D 공간에서 가게 되죠. 그래서 지금 이 벡터가 이제 이리로 가, 이 미분에 의해서 이렇게 가게 되죠. 그 다음에 더블유피, 이 벡터는 W 뭐 I D I P인데 이거는 그래서 P가 피일, 피이, 피삼일 때 이렇게 되죠. 이거는 더블유아이, 디아이, 피제이, 디제이로 가게 되는데 이거는 어디서 이게 왔냐면 여기서 접벡터 더블유아이디아이가 이 미분에 의해서 이렇게 오게 되죠. 그러면 이제 이 접벡터는 여기에서 이제 T, P, 파이 이 점에서 D에서의 접벡터고 이거는 T, P 파이에서 이 점의 접벡터입니다. 그러면 어, 우리가 위에서 이 이쪽 그 삼 차원 이쪽에서 삼 차원 이 공간에서 브이피와 더블유피를 내적을 했는데, 그런데 이거는 이제 이 삼 차원의 삼 차원 벡터를 내적을 한 게 아니라 이 접벡터 부분만을 내적을 했을 때 계산을 저렇게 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 이 내적한 부분을, 내적을 한 것을 이 D 부분으로 이렇게 끌어 당겨 올 수가 있죠. 끌어 당겨 와서 해당되는 내적, 이 삼 차원에서의 표준 내적을 D에서 이 당김으로 해서 이, 이 D 부분의 P 파이에서의 내적을 계산을 할 수가 있는데, 그 내적은 이제 이렇게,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죠. 우리가 이쪽에서 계산된 게 지금 브이피 다 더블유피 이게 계산된 게 앞에서 브이아이, 지아이제이, 더블유제이 이렇게 계산이 됐는데, 자, 이것을 이 계산이 된 것을 이제 이쪽 부분에서 한번 보면은 이렇게 볼 수가 있다. 이거는 지아이제이 우리 텐서 디아이, 디아이는 그 쌍대 기저죠. 어느 점에서는 P점에서 텐서 디제이 P점에서, 자, 이 텐서 그런데 이제 이 벡터를 이제 이쪽 벡터 이제 아이제이 있었으니까 브이케이 D, 디케이 어느 점에서냐면 P 알파점 텐서 더블유엘 디엘 P 알파점에서, 자, 텐서를 이용하면 이제 이렇게 계산이 된 게, 된 게 이게 텐서가 어 이게 이게 이제 그 쌍대 기저니까 이 계산이 된 게 이제 이렇게 계산이 되죠. 이거하고 이거 지금 지금 이 작용점을 빼고 해보면은 이게 델타 아이케이죠. 그 다음에 이쪽 디제이에다가 이쪽 디엘 이게 델타 제이엘이죠. 그래서 이게 계산을 하면은 어, 이 같을 때만 살아남게 되니까 이 계산이 이제 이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내적, 그 삼 차원에서의 표준 내적, 이것을 이 D, D에 해당되는 그 접평면에서 이 텐서로 바꿀 수가 있죠. 이 말은 즉, 자, 그 파이 좌표 조각에서 이제 이 작용점 P 파이에서의 이 텐서, 이 텐서가 지아이제이 디아이 작용점이 P 파이점에서 텐서 디제이 작용점이 P 파이 텐서, 이것이 이것이 우리가 원하는 어, T P 파이 D 이 접공간 이것의 내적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내적이 뭐다? 이 내적이 이 그래서 파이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이 P 파이점이 P점으로 가는데 여기서 이 접공간 접평면에서 이 접평면이 이 삼 차원에 속하는 그 부분 공간으로 해서 이 삼 차원에는 표준 내적이 있죠. 그래서 이 접벡터 두 개의 이 삼 차원 표준 내적에 해당되는 부분을 끌어당겨서 여기 해당되는 벡터가 이렇게 있는데 끌어당겨서 그 내적으로 정의된 이 내적이 바로 i 파이입니다. 그러면 그 내적이 바로 이렇게 표현이 된다. 이렇게 표현이 됐을 때, 즉, 자, i 파이가 그 정의하는 내적을 내적을 우리가 이제 파이로 했으니까 P점에서 P, P 파이점에서의 내적이죠. 이거로 나타내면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 자, 이 이쪽에서 그 디 일 파이, 이게 P는 작용점입니다. D, 디 일 파이 P 작용점에서 이 내적을 한 게 바로 지 십일이죠. 이게 이쪽에서의 이쪽에서의 내적하고 같은데 이거는 뭐냐면 디 일 작용점이 P 알파죠. 디 일 P 알파.
이게 내적인 거죠. 지십이는 이거였죠. 디일 파이 P점에서 디이 파이 P점에서 이게 이제 이거 끌어당겼으니까 디일 P 파이 점에서 디이 P 파이 점에서 이 내적인 거죠. 그럼 마찬가지로 이게 지이일은 디이 파이 P점에서 디일 파이 P점에서 이 내적이고, 이거는 이 공간에서는 이제 디일, 디이, 디일 이것의 내적이다. 그리고 지이는 디이 파이 P점에서 이 벡터와 디이 파이의 내적인데, 이거는 여기서는 디이와 디이 이것의 내적인 거죠. 그래서 이걸 한꺼번에 쓰면 지아이제이는 이게 디아이피 작용점이 P점, 제이피 작용점이 P점, 이거는 디아이 작용점이 P 알파점, 디제이 작용점이 P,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앞, 앞에서 해당되는 내적이 뭐냐면 우리가 이 D에서의 그 접평면에서의 내적이 바로 이게 지아이제이, 이게 디아이 텐서 디제이, 이게 이것이 D에 정의된 텐서로 텐서장인데 텐서가 벡터죠. 이 벡터장. 이게 바로 그 우리가 원하는 그 표준 내적을 끌어당긴 그 좌표, 그 내적을 좌표 표현으로 나타내는 게 바로 이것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렇게 구할 수가 있었다. 그래서 내적을 이렇게 텐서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어 좌표 그 국소좌표 유일 유이 좌표를 이용해서 어 나타.